띵동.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음, 잘 들리시나요? 시작이 됐는데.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쓰리디 프린터 보급 실패했음? <laughs> 쓰리디 프린터 다이소. 되게 좀 재미있는 주제라고 생각은 해요. 저도 생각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오늘 갑자기 이 라이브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이유 중에 하나가, 제 음성 잘 들리시죠? 네, 들리시면 댓글 한 번만 날, 남겨주세요. 음. 오늘 갑자기 이거를 하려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음, 쓰리디 프린터 보급이 실패했다는 유튜브를 어찌 하다가 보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어, 제 생각과 너무 다른 생각을 좀 있는 것 같아서 음, 여러 가지 생각이 사실 이제 유튜버가 여러 가지 견해를 나눌 수 있는 좋은 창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내에 조금은 다양한 견해 의견들의 영상들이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좀 제 의견을 나누고자 라이브를 갑자기 시작을 하게 된 거고요. 음, 그 영상에서도 이제 쓰리디 프린터와 다이소 굉장히 재미난 주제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해서 이 주제로 이제 그냥 약간의 일단은 제 생각을 쭉 한번 얘기해 보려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질문들, 여러분의 생각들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한번 더 그거에 대해서 깊게 얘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스케치북 토크. 네. 일단은 가장 좀 <clears throat> 생각을 하기에 좀 저도 공감하는 부분 중에 하나는 뭐냐면, 어, 쓰리디 프린터 산업에 거품이 조금 있었던 건 맞아요. 거품이 있었던 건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음, 대표적으로 그 이렇게 생긴, 어, 되게 유명한 뭐라 그래야 되지? 그 그래프가 있어요. 가트너라고 하는 이제 미국의 뭐 정보 기술 뭐 이런 거 하여튼 조사하는 회사가 만든 그 그래프인데, 이게 뭐냐면 이제 하이프 사이클이라고 해요. 하이프 사이클이라고 하는 이제 이런 곡선이 있어요. 근데 뭐 구글이나 네이버 검색하면 멋있는 거 나올 거예요. 근데 거기서의 뭐냐면 <clears throat> 이제 이쪽에 이제 여기가 이제 뭐 기대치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뭐 언론의 노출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의해서 그러니까 그 기술에 대한 산업의 전망이 막 한없이 높아져요. 막 높아졌다가 근데 실제로 딱 뚜껑 열어봤는데 어 뭐야? 근데 아직 못 써먹겠는데? 약간 이러면서 기대치가 확 하락을 했다가 이제 점-, 천천, 이제 천천히 기술을 발전을 하는 그런 이제 하이프 사이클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이제, 이제 이쪽은 이제 시간이 되겠죠. 근데 이제 그게 보면은, 음, 이 쓰리디 프린터 산업이 제가 느끼는 거는 한 이천십오 년 또는 한 십육 년쯤 여기 있었어요. 엄청난 피크에 있었어요. 그때 진짜 저도 정말 황당할 정도의 기사가 많았어요. 뭐 쓰리디 프린터 천만 인력 양성, 뭐 <laughs> 쓰리디 프린터 뭐 지원 사업 다양한 거는 물론이고 진짜 하여튼 언론에 엄청나게 노출이 됐었을 때가 이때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물론 이제 그때 이제 정권이 이제 어떤 언니가 이제 창조 경제를 하면서 이 창조 경제의 핵심의 중에 하나가 이제 이 쓰리디 프린터라고 하는 이, 이게 있었죠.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 실제로 열어보니 이제 현위치죠. <laughs> 현위치. 조금 조금은 나갔을 것 같은데 한 현재 한 이천이십 년 이제 쓰리디 프린터 쪽에, 그러니까 이때의 기대치나 언론에서 말했던 거는 정말 모든 걸 만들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정말 뭐랄까 그냥 뚝딱 내 집에서도 뭔가 만들 수 있고, 어 이제 더 이상 물건 살 필요 없겠네. 그냥 집에서 프린터해서 쓰면 되겠네. 막 이런 식의 조금의 거품과 그다음에 환상이 약간 가려져 있었죠. 실제 기술에 비해서. 어 그런 거에 비했다면 지금은 여기 있고, 이제 그럼 보면 항상 이 지점에 있는 그 기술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건 그냥 제 견해인데, 이제 쓰리디 프린터가 이렇게 관-, 언론의 관심이나 이런 걸 하면서 빠지면서 이제 한 십팔, 십구 년도 요때 이제 올라갔던 게 저는 이제 에이아이 브이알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근데 요것도 지금 한물 갔죠. <laughs> 요것도 약간 한물 가고, 아, 지금은, 어, 이제 에이아이죠. 네. 에이아이 컴퓨터 기술 어쩌고 뭐 하여튼 그렇게 되고 있지만, 어쨌든 자 그러면 이제 여기가 어떻게 보면 이제 여기가 대중화라고 칩시다. 그러니까 일반 사용자가 어 이거 이제 정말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대중화. 그러니까 기술이 처음 언급이 되고 나서 정말 일반 사용자가 그냥 너무나도 쉽게 쓰기에는 굉장히 많은 이제 시간이 걸리죠.
이 시간. 그러니까 단순하게 우리가 뉴스에서도 무슨 기술이 개발됐다라고 하더라도 그 기술이 이제 정말 제품의 접목이 되고 이제 우리 사회에, 우리 눈앞에 나타나기 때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근데 이제 그런 건 있어요. 이 시간이라는 개념이 옛날에는 이제 기술이 발견되고 이렇게 대중화되는데 옛날에는 뭐 그냥 예를 들어서 오십 년이 걸렸다. 그러면 요즘에는 그래도 확실히 이 주기가, 그러니까 기술이 이제 대중화되는 주기가 이 기간이 좀 짧아졌다는 느낌은 있어요. 뭐 삼십 년? 뭐 이십 년? 뭐 이렇게 짧아졌다는 그런 느낌이죠. 어, 어쨌든 그래서 현재 쓰리디 프린터의 산업은 거품이 많이 빠졌습니다. <laughs> 거품이 많이 빠져가지고 그때 진짜 정말 이 피크에 있었을 때, 그러니까 진짜 쓰리디 프린터 무슨 컨퍼런스 아니면 무슨 쇼 이런 거 정말 많았고요. 저도 진짜 매달 뭐 하나씩 갔던 것 같아요. 거기다가 국내에 쓰리디 프린터를 제조하고 판매하는 업체가 거의 칠팔십 개? 어, 지금은 반의 반토막? 그러니까 이제 프린터를 중국에서 사와서 판매 대행이 아니라 정말로 한국에서 만들어서 파는 그런 회사들 진짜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쨌든 그러면서 우와 하고 이제 떨어져가지고 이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고 있는 그런 방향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제 이제 여기 아까 가, 아까 이제 있었던 질문 중에 저도 가끔 받는 질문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과연, 과연 집집마다 쓰리디 프린터를 갖게 될까? 그러니까 요게 이제 요게 이제 재미난 질문 중에 하나죠. 이제 여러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의 생각. 과연 집집마다 쓰리디 프린터를 갖게 될까? 이게 이제 과연, 어, 재미난 질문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제 대답이 궁금하겠죠. 음, 일단 저는요, 지금 현재보다는 많이 가질 것 같아요. 근데 그 시기가 저는 중요한 게 이 질문은 저는 이제 yes에 가까워요. yes에 가까운데 중요한 게 있어요. 시기. 언제냐는 거죠. 당장 내년? 아니요. 이 년 후요? 아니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당장 쓰리디 프린터 산업하시겠다는 분, 그러니까 쓰리디 프린터를 팔아서 뭔가 사업을 켜, 키우겠다라고 하려면 많이 팔아야 되잖아요. 집집마다 쓰리디 프린터 다 가지면 좋잖아요. 그게 당장 내년에 올까? 어, 그거는 아니에요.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는데, 그러니까 어, 갖게 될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쓰리디 프린터를 갖게 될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시기는요. 음, 이십 년 후? <laughs> 쯤 예상합니다. 근데 이게 나름 이유가 있어요. 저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음, 이게 그러니까 이 쓰리디 프린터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투디 프린터 산업 시장을 생각해 보면 돼요. 그러니까 투디 프린터. 그러니까 잉크젯 프린터죠. 일반. 잉크젯. 잉크젯 프린터. 지금은 생각보다 많은 집에 잉크젯 프린터, 에이포 용지 출력 가능한 잉크젯 프린터 갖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보면은, 그러니까 이런 걸, 이런 시장이랑 보면서도 이제 직업이랑도 같이 관련시켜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옛날에 그 옛날 옛날인가? 하여튼 뭐 옛날이라는 기준이 어렵긴 하지만, 어, 그러니까 이런 나름 잘 그린 건데 그 타자기. <laughs> 그죠? 뭔가 이제 그때는 이제 물론 이제 막 목조 해가지고 막 그 저기 하기 인쇄 기술 거까지는 좀 너무 옛날인 것 같고 <laughs> 일단은 이제 타자기가 있었잖아요. 타자기에다가 이제 똑똑똑똑똑똑똑 해가지고 이제 문서를 이제 문서를 인쇄해서 만들었었죠. 그러니까 사실 그때에 이 타자 치는 사람 직업이었어요. 이거 타자 잘 치는 사람 이거 직업이었어요. 응. 어쨌든 이제 이제 타자기가 생기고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많이 보는 진짜 예전에는 진짜 이렇게 생-, 두껍게 생긴 이렇게 생긴 플로피 디스크 막 이런 거 넣고 그래도 마우스는 있었어요. 저 컴퓨터 쓸 때는. 어쨌든 이제 컴퓨터가 사오기 시작하면서 여기서도 이제 문저, 문서를 똑똑똑똑똑똑똑똑 치죠. 네. 그러면은 이제 제가 그래도 어렸을 때 그러니까 잉크젯 프린터가 제가 이제 어렸을 때 아빠 사무실에 놀러 간 적이 있는데 아빠가 그때 신문사에서 일을 했거든요. 그때 초등학교 때 인쇄기라는 걸 하여튼 봤어요. 처음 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때가 에이포 용지라는 기준도 생각보다 최근이에요. 그때 종이에는요. 그러니까 여기가 종이가요. 여기 이렇게 구멍이 뻥뻥뻥뻥뻥 뚫려 있었어요. 뻥뻥뻥뻥뻥뻥뻥뻥뻥뻥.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나오고 나서 그 잉크젯 프린터라고 도트 프린터. 그러니까 진짜 이게 떼덱땡땡 떼덱땡 떼덱땡땡 떼덱 떼덱땡땡 떼덱 떼덱땡땡땡땡 땡땡 하여튼 이렇게 출력했어요. 어, 시끄럽고 느리고 그리고 이제 종이도 정말 잘 꼈어요. 그 이거 하고 나서 요거 옆에 옆에 요거 종이 또도도독도독 뜯은 걸로 기억나거든요. 하여튼 요 이제 도트 프린터, 도트.
도트 프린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하고 나서 사실 에이포 용지라는 기준도 구십 년대 초반? 구십 년대 중후반부터 썼나? 하여튼 좀 뭐 정확히 찾아보진 않았지만, 그러니까 이 에이포라고 하는 용지 규격도 굉장히 이제 어떻게 보면 최근에 정해지게 되면서 이제 우리의 일반적으로 이제 사용하는 잉크젯 프린터들, 지금이야 이제 종이 여러 장 넣어놔도 이게 쭉쭉쭉 출력되고 뭐 굉장히 사용성도 편해졌죠. 근데 이제 이거를 따지면 이제 여기서 이게 나와요. 도대체 지금은 이제 이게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투디 잉크젯 프린터가 웬만한 사람들의 가정에 들어가 있어요. 웬만한 사람들은 한 번 이상 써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과정을 생각을 해보면 이 기술이 이렇게 그냥 일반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당연시하게 되는 생활 속에 녹아버리는 이 과정이 못해도 삼십 년? <laughs> 못해도 삼십 년쯤 걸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제 생각은 그래요. 그러다 보니 이게 결국에는 그때 당시에 제가 생각하는 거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이런 잉크젯 프린터, 그러니까 도트 프린터, 프린터들 그때 당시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아니 이 프린터를, 그러니까 잉크젯 프린터 얘기하는 거예요. 프린터를 아니 굳이 왜 집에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냐고 생각을 많이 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냥 사무실에서 필요할 때 사무실에서 쓰는 거지. 그러니까 잉크젯 프린터가 집에 있을 이유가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저는 이제 이 잉크젯 프린터가, 물론 이 프린터가 되게 이제 복합적인 것 같아요. 이 기술이 대중화된다라고 하는 게 결국에는 이제 기술력도 있고 뭐 제품 가격도 중요하겠죠. 근데 이제 결국에는 저 제가 느꼈던 거는 이게 우리가 <clears throat> 사용성이, 사용성이 많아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결국에 이게 사용성이. 근데 이 사용성이 많아진 거에서의 핵심 포인트 역할을 한 게 개인 피씨의 일반화죠. 지금은 워드나 뭐 한글과 컴퓨터, 어, 저 제가 한번 그 페이스북에 글 쓴 적도 있는데 이 <laughs> 저 초등학교 때 한글과 컴퓨터 자격증 있었거든요. 그 <laughs> 이거 워드 이거 한글과 컴퓨터 그 표 작업하는 거 뭐, 뭐, 뭐지? 이 급, 삼 급 막 이렇게 자격증 있었어요. 그 자격증만 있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너무 웃겨요. 하여튼 자격증에 대해서 그닥 좋아하진 않지만 어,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 개인 피씨, 개인 피씨에 사용되는 다양한 프로그램이나 아니면 프로그램이 많아진 것도 그렇고 개인 피씨가 많아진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런 사용성이 같이 가니까 결국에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어 집에서 하나 놓고 쓸만하네? 라고 해서 이 투디 프린터가 되게 다양한, 그러니까 그냥 보편화가 된 거죠. 집에도 가, 가지고 있을 만한 뭐 이렇게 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기간으로 이제 삼십 년이라고 생각을 하는 이 기간의 텀에서 기술의 발전이나 아니면 제품의 안정화, 아니면 이제 필요한 뭐 이런 음 뭐 규격이 생긴다던가 아니면 이제 사용성, 제품 가격 떨어지는 거, 하여튼 이러면서 이게 이제 보급이 된 거면 결국에는 이 질문도 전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집집마다 쓰리디 프린터를 갖게 될까라는 질문도 어 지금 당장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당장 내년, 내후년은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제가 느낀 거는 이 과정들이 점점 간편화가 되고 있는 건 맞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 문서를 치는 한글과 퍼 프린터, 이제 워드 이런 게 있었다면 이제 쓰리디 프린터 같은 경우에는 쓰리디 모델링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쓰리디 모델링도 제가 쓰리디 모델링 배워서 한 지 십 년이 넘었거든요. 근데 정말 많이 쉬워졌어요. 물론 이제 처음 배우시는 분은 어렵다고 느낄 수 있겠지만 제가 이제 처음에 배우고 하고 하는 거에 비하면 정말 많이 쉬워지고 정말 좋은 프로그램들 뭐 아니면 가볍게 쓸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아졌죠. 그러나 하, 아직도 이제 어 집집마다 쓰리디 프린터를 갖기에는 지금 넘어야 할 들이 좀 많아요. 어, 일단 사용성이 좀 많이 불편한 게 프린터 기계 자체에 음, 이 기계 자체에 조금은 불편함이 있죠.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네, 아직은 사용성에 있어서 그래서 조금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단순하게 기술 발전뿐만 아니라 이제 지금 사용을 지금 어떻게 보면 테스터들이세요. <laughs> 지금 쓰리디 프린터 쓰시는 많은 분들은 저는 다 테스터라고 생각해요. 지금 쓰시는 분들의 그런 다양한 의견들이 나와서 한 이삼, 이십 년 후에는 정말 집에 있는 그런 프린터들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 그러면 자, 이거는 또 다른 얘기. 이제, 이제 또 재밌는 아까 얘기가 또 있었죠. <clears throat> 어, 자, 그래서 과연 이제 또 이제 질문이 과연 또 질문이죠. <laughs> 과연 뭐 쓰리디 프린터를 집에 갖게 되더라도 세상에 다이소가 있어. 아, 다이소 가면 다 있어. 다이소 가면 다 팔아. 다 싸. 그러니까 이, <laughs> 이 진짜 재미난 주제인 것 같아요. 어, 이 다이소와 쓰리디 프린터.
자, 이제 요, 요 생각이 되게 들게 되죠. 그러면 제 재밌는 거는, 자, 저 쓰리디 프린터 많아요. 저 쓰리디 프린터 거의 매일 써요. 그러면 다은쌤은 다이소 안 가세요? 다이소 갑니다. <laughs> 저 다이소 좋아해요. 다이소 구게, 구경하는 것도 좋아요. 아우, 아주 좋아해요. 그러면 이제 그런 느낌이 들죠. 이게 쓰리디 프린터가 이제 제가 받는 질문 중에 그런 게 있어요. 어, 다은쌤 쓰리디 프린터로 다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자, 만약에 쓰리디 프린터라고 하는 기술이 정말 모든 걸 다 만들 수 있게 발전을 했어요. 그러면 다이소뿐만 아니에요. 모든 가게들 다 문 닫겠네요. 다 망했네요. 라고 생각을 할 것인가에 대한 이제 질문이랑 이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게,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저도 다이소를 가요. 근데 다이소에 가는데 저는 쓰리디 프린터로 뭘 만들까? 이제 생각 들잖아요. 물론 이제 저는 이것저것 출력물을 많이 만들어요. 이제 교육도 하긴 하니까. 근데 제가 쓰리디 프린터로 만든 거 중에 가장 오래 쓴 거 하나 가져왔어요. 진짜. 여기 보면 이거 제 이거 유튜브 영상에도 있을 거예요. 제가 이천십육 년에 여행 가면서 뽑은 거거든요. 아직도 쓰는 거. 근데 아마 카메라 쓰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카메라 마운트 진짜 비싸요. <laughs> 이거 부러지면은 다시 출력해야지라고 마음 먹기는 했는데 사실 이제 안에를 좀 꽉 채우고 뽑은 것도 있지만 여기 안에 이거는 너트 박아서 쓰고 있는데 진짜 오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또 그 밖에 오래 쓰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이거는 제 명함 케이스입니다. 한 번에 출력해서 쓰고 있는 거. 네. 그러니까 저도 다이소 가서 싼 물건, 편한 물건은 다이소에서 사요. 근데 이제 이 쓰리디 프린터의 장점은 사실은 대량으로 만들 수 없는 거나 아니면은 꼭 이제 실생활 용품을 쓰리디 프린터로 뽑지 않거든요. 저 컵 쓰리디 프린터로 뽑아서 안 써요. 저도 컵, 유리컵 이거 써요. 그래서 <laughs> 자, 그래서 이 쓰리디 프린터가 이제 저는 어쨌든 얘가 굉장히 다분화, 다양하게 될 거라고 생각은 해요. 근데 이제 예를 들면 뭐 이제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clears throat> 뭐 자동차도 만들고 뭐 건축도 하고 뭐 음식도 하고 뭐 하여튼 뭐 되게 다양한 반-, 분야의 뭐 쓰리디 프린터들을 막 연구하고 있다 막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거 하니까 쓰리디 프린터 생기니까 얘가 기계가 다 뽑아줄 거니까 여기 일하는 사람들 일자리 다 없어지겠네? 라고 저는 절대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쓰리디 프린터는 그러니까 얘가 만들 수 있는 공법이 편한 걸 만들겠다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에 제가 다이소를 가서 물건을 사는 이유는 그러니까 효율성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물건을 만드는 데 있어서의 효율성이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쓰리디 프린터가 웬만한 거 다 만들 수 있게 될 거예요, 기술이. 근데 그렇다고 모든 걸 다 쓰리디 프린터가 대체할 것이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왜냐면 그러니까 뭔가를 만드는 데 있어서 공법 자체가 되게 다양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어, 사출 성형하잖아요. 금 저기 뭐야? 금형 깎아가지고 뿅뿅뿅 이게 찍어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찍어내는 모양이 빠르게 만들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러면 그 방향으로 가는 게 맞아요. 물론 그거 쓰리디 프린터로 만들 수 있어요. 근데 굳이 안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쓰리디 프린터가 이런 다양한 분야랑 연결이 돼서, 그러니까 얘네가 저는 그러니까 기존의 산업을 대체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기존의 자동차 산업을 대체하고 기존의 건축 산업을 대체할 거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쓰리디 프린터를 사용함으로써 이득을 보는 건축의 어떤 분야로 갈 거라는 거죠. 이 쓰리디 프린터를 사용함으로써 자동차에서 이득을 얻는 어떤 작은 분야로 그 분야